예, 2023년의 추수감사절 예배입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저 햇볕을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나치가 될까요? 뜨거운 여름에 우리는 뜨겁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오늘 곡식이 열매로 맺히는 거거든요. 그럼 저 비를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나치가 될까요? 부는 바람은 또 얼마를 계산하면 될까요? 여러분, 우리는 내가 가진 것 가지고 자랑을 하고 남을 멸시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정말로 한없이 한없이 여러분 넘치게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 이 가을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 지금 전쟁하는 중에 있습니다. 제가 그 땅에 3년을 살았고 전쟁 난 사진을 비추면 아, 저기가 저긴데 그런 곳도 있는데, 여러분 전쟁통에 어떤 예배가 될까요? 여러분 안식일 날 아침에 시작된 거잖아요. 주일 아침에 시작됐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농사를 어떻게 지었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한다는 게 어떤 일일까요? 우리는 내가 예배하고 내가 드리는 이 예물에 이만큼 말할 수 있는데 정말로 정말 성도는 속이 미어지도록 감사하잖아요. 예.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이렇게 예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예. 우리 올해도 예배하지만 내년에도 추수감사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더 큰 기쁨과 감사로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올해 이렇게 풍성해 주신 하나님, 내년에는 햇볕을 조금만 더 주시고 내년에는 비를 좀 골고루 더 잘 주셔서 더 풍성하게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손에 있음을 여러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이거든요. 여러분 추수감사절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지난 교회는 제가 다니던 교회는 11월 셋째 주에 드렸는데요. 지금이 10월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통적으로 드리는 추수감사는 11월 셋째 주에 드렸습니다. 그 11월 셋째 주가 무슨 날인가 하면 영국에 있던 그 필그림들이, 청교도들이 우리는 순전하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예배를 드리고 싶어. 근데 너희 식대로 드리지 말고 우리가 드리던 대로 드려. 이게 이제 가톨릭에서 그 영국 국교회에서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예배 드리러 가겠다. 예배를 예배답게 드릴 수 있는 곳을 찾아가겠다. 그래서 떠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플리머스라고 하는 그 미국의 동부에 도착을 했고, 도착을 하고 1년 되는 주간이 11월 셋째 주인 거예요. 그때 감사 예배를 드리자 해서 예배를 했는데, 이 유태인들이 원주민들이 축하한다고 이 칠면조를 들고 온 거예요. 그래서 추수감사절에는 칠면조 고기를 먹는답니다. 예.
그 11월 셋째 주는 그래서 생긴 거지 성경에 있는 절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에 있는 절기가 아니다가 보니까 이게 교회마다 지키는 날이 조금씩 달라요. 예, 어떤 교회는 11월 셋째 주, 아, 그때부터 지켜둔 거 지켜봅시다. 아, 그거는 그 형편에 드린 거고, 아, 우리는 전통적인 우리 추석이 있지 않냐. 근데 추석은 조금 일러요, 사실은. 그 추석 음식을 먹고 잘 상하는 게 뭐냐 하면 덜 익은 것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날씨도 애먼해. 그래서 추석 음식은 하루 지나면 잘못 먹으면 설사합니다. 예, 그래서 추석은 좀 일러요. 근데 11월 셋째 주는 너무 늦어요. 그럼 언제 하면 좋을까 이런 건데, 그래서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도 넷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왔다 갔다 합니다. 예, 뭐냐 하면 10월의 마지막 전주, 우리는 그렇게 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월 마지막 전주, 10월의 마지막 주는 종교개혁주일이기도 하고 10월의 마지막 주는 또 이 행사가 있어서 우리는 10월의 마지막 전주로 우리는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유대에 근데 성경에 추수감사절하고 아주 닮은 절기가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유대의 3대 명절을 유오장 이렇게 외워요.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또 다른 말로 무칠초 이렇게 해요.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이렇게 이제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이 세 절기는 무칠초, 유오장은 같은 거예요. 유월절, 무교절 같은 날짜고요. 그건 조금은 달라요. 예, 무교절은 두 주일을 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유월절, 무교절. 그 다음에 칠칠절하고 오순절이 같은 거예요. 칠칠이 초등학교 안 나와서 잘 모르시죠? 왜냐하면 어른들은 국민학교 나왔기 때문에 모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나와야 되는데 국민학교 나와서 이게 77이 49를 몰라, 그죠? 49에 77이 49, 그 다음에 오순절이에요. 49 다음에 날짜가 무슨 날이에요? 50일째 되는 날. 오순이라는 말은 순자가 열순이에요. 그래서 상순, 중순, 하순. 순자가 오순이란 말은 50일째 되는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77이 49 다음 날 50일. 이게 두 개 같은 절기예요. 그래서 77절에는 룻기를 읽어요. 왜? 첫 번째 추수한 것에 대한 감사로 드리는 절기가 77절이고 오순절이에요. 성령의 첫 번째 은혜 내린 게 언제? 오순절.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같은 거예요. 마지막 절기가 뭐냐 하면 수장절 혹은 장막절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초막절, 초막절이 장막이잖아요. 장막절. 이걸 다른 말로 수장절이라고도 해요. 들에 있는 곡식을 다 모아서 창고에 들여놓았다. 간직할 숫자에 창고 장자입니다. 그래서 창고에 들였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수장했다 그러니까 물에 빠져 죽었나 그러는데, 한자를 한쪽만 아시면 그래요. 근데 이제 이게 물에 빠져 죽은 게 아니고 창고에 가득 채웠다 그런 말입니다. 수장절. 그 다음에 초막절인데, 초막절은 초막을 지어놓고 절기를 하기 때문에 초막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 우리 신앙은 이렇습니다. 신앙은 아무것도 없을 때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모든 것을 주신다는 언약의 말씀을 앞당겨서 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도, 예수 믿는 사람은 가난해도 부함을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왜? 예수 믿고 믿음으로 가면요, 하나님은 부해 주신다고 약속해 줬어요. 여러분, 예수 믿고 몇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때도 빌어먹고 그때도 가난하다면 조금 정리를 하셔야 돼. 이런 말씀대로 살았는가를 점검하셔야 돼. 왜? 하나님은 그렇게 약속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믿음대로 살면 부하게 살고 나누어 주고 베풀어 줄 수 있는 힘을 준다 말씀해 주신 부분이 있어요. 예. 두 번째, 여러분, 믿음은 이렇습니다. 가득 채워놓고 창고에 넘치게 채워놓고, 야, 내 창고에 가득 찼으니 내 영혼아 먹고 마시고 쉬자. 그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그거는 뭐냐? 그거는 어리석은 부자예요. 누가복음 몇 장? 잘 모르시네. 그럼 100명이 모르면 저도 몰라요. <laughs> 예, 누가복음 16장에 이게 어리석은 부자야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창고에 가득 들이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아, 너희가 창고에 가득 모아 다 창고에 채워놨으니 이제는 좋은 집에 멋진 창고에 가득 채워놨거든. 이제는 마당에 가서 텐트 치고 그 속에 들어가 살아. 말씀 이상하지요? 가득 채워놨으면 잔치하고 놀고 신나게 해야지. 무슨 말씀이에요? 옛날에 출애굽했을 때 농토도 없었지, 추수는 더구나 없었어. 너희들 그냥 하루하루 만나 거둬도 먹었지. 그때를 기억하고 머리에 생각이 아니고 밖에 나가서 한 주간 그곳에 살아, 그 말입니다. 불편한 거예요. 근데 그 불편을 겪으면서 불편한 것을 살아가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냐? 오늘 이 풍성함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수장절이에요. 여러분, 신앙은 출애굽하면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가 젖과 꿀 흐르는 땅을 너에게 줄 거야. 그리고 말씀합니다. 출애굽에 와 젖과 꿀은 땅에 들어와서 풍성히 누릴 때는 너희가 옛날을 돌아봐. 너희가 어땠는지 그것을 기억할 때 오늘 우리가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1년 전을 기억합니다. 1년 전에 여러분 앞에 강대상 여러분 눈앞에 그저 이렇게 조금 입만 내비면 뽀뽀할 것 같이 가까이서 우리 예배했고, 그리고 좁은데 우리 지금 식당에서 꽉 차서 예배를 했으니까. 근데 12월 25일 올라왔잖아요. 여러분, 1년 전에 우리가 추수감사를 기억해야 돼요. 그럼 오늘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지, 할렐루야, 감사해야 돼요. 성도 여러분, 우리 9월 두 번째 주일에는 우리 교회가 16년 된 것을 우리 짧게 한 10분 동안 우리 교회가 변화되는 걸 어떻게 하는 걸 보셨잖아요. 그럼 처음 아무것도 없이 A4 용지 붙여놓고 거실에 A4 용지 붙여놓고 넉넉한교회 창립 예배 드렸던 그날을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역사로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예. 경험하지 못했고 내 역사가 아닌 게 아니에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경험하지 않았어요. 광야를 몰라요. 그러나 그것이 나의 역사를 기억하고 지금 텐트에 들어가 사는 것처럼, 여러분 넉넉한교회 처음 할 때 아무것도 없었던 그때를 생각하면 오늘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지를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상가에서부터 같이 섬겼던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삼가 한번 가보세요. 주차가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그러다가 짜증나서 돌아가야 돼요. 여러분 이 넓은 주차장에 편안히 주차하는 걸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이 역사를 돌아보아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도 여러분, 우리나라는 배고파서 가난했던 시절을 기억해야 돼요. 60년대 먹을 것이 없어서 수제비를 먹었고 먹을 것이 없어서 꿀꿀이죽을 먹었던 그때를 기억해야 돼요. 오늘 이 풍성한 걸 바라보면서 그때를 기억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우리는 감사할 수가 없어요. 성도들, 우리는 전쟁을 했던 나라입니다. 전쟁의 참상을 기억해야 돼요. 오늘 우리 자녀들이 에이 전쟁 나라, 여러분 쉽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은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가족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사람 하나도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거의 그래요. 거의. 예. 그럼 전쟁의 참상이 얼마나 비참한 건데, 우리가 6.25를 겪어놓고도 이 전쟁의 비참한 참상과 공산주의의 이렇게 악랄한 것과 여러분 이런 것들을 지금 모르고 여러분 민족이라고 괜찮다고요? 여러분 같은 민족에 와서 이렇게 300만 명 죽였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전쟁의 참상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편안히 다니는 것과 안전하게 지나는 것에 대한 감사가 잊혀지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걸 우리가 가르쳐야 돼요. 그런가 하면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나라가 없었어요. 나라를 잃어버렸다고요. 나라가 없는 백성이 얼마나 처절한지를. 그럼 이스라엘은 남자가 군대 3년입니다. 36개월입니다. 우리 지금 18개월 하는데 36개월입니다. 여자는 2년입니다. 여자도 다 갑니다. 고등학교 마치면 고등학교 3학년 반에 대학 교수들이 와서 우리 대학 오세요 그러는 게 아니에요. 고등학교 3학년 반에 각 부대에 부대대장이 와요. 부대마다 고등학교 3학년 반에 들어와서 우리 부대 좋다고 우리 부대 오라고. 그리고 제대를 하면 38세까지 현역 같은 예비군을 합니다. 1년에 52일을 군대 가서 훈련합니다. 예비군이에요. 예비군이 52일을 자기 총이 따로 있고요. 52일을 군대 가서 훈련하면서 예비군이라 그래. 38세까지.
38세 넘어서 55세까지 여러분 진짜 예비군이에요. 그건 우리가 보는 진짜 예비군이야. 어디 세계가 있어도요, 여러분 예비군 소집 통지서가 갑니다. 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그 제 친구 목사 아들이 군대 갔다 왔거든요. 이스라엘 군대 갔다 와서 한국 군대도 갔다 왔어요. 소집 통지서 받고 지금 들어가 있어요. 가야 돼. 안 갈 수 있지요. 버틸 수 있지요. 버티면 다음에는 너는 우리 안에 못 들어오는 거예요. 자, 성도 여러분, 전쟁이라는 게 어떤지를 우리는 잊어버리고 산다고요. 그들이 왜 그렇게 싸울까요? 왜 38년, 38살까지 예비군을 하고 55세까지 진짜 예비군을 하면서 오라 그러면 다 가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나라 없이 보호가 없으니까 내 아이들 데리고 손자 데리고 아내 데리고 같이 줄 서서 따라가다 보니까 전부 가스실로 들어간 거예요. 처절한 나라 없는 아픔을 처절하게 경험한 민족이기 때문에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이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한두 사람 내 목숨 하나 지키는 문제가 아니고 자기 혼자 지켜서는 지킬 수 없다는 걸 저들이 알기에 그들은 과감하게 돌아가는 것이고 전쟁 앞에 두려움 없이 뛰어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에이 나라가 어떻게 되든 나만 빼가지고 나만 부자가 되면 되고, 여러분 그 부자 된 건 나라 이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2024년 추수감사, 대한민국에서 이 옥정동에서 우리가 추수감사 예배드리는 이 감사를 돌아보면 여러분 넘치는 감사가 우리 속에 깊이 깊이 새겨지고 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당장 내 앞에 있는 어떤 것 때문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정말로 감사할 것이 많아요. 목사님, 지금 농사꾼들도 아닌데 우리가 농사 짓는 것도 아닌데 무슨 추수감사를 합니까? 여러분 그것은 정말로 모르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성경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종을 삼거든, 종을 집에 들이거든. 여러분 옛날에는 종은 종이고 종의 후손도 종이고 그랬잖아요. 예, 이거는 세계 고대 사계는 전부 다 그랬어요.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 그랬어요. 죄송한데 우리나라는 일제시대까지도 백정은 백정이었어요. 백정은 사람하고 얼굴 들고 말을 못했고, 나 다른 사람한테 먼저 말을 건너지를 못했고, 여러분 다른 사람하고 말을 할 때도 엎드려서 말을 해야 되는, 여러분 그 백정이 조선시대 내내 일제시대까지 있었다고요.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종을 들이건 6년만 부려 7년 때는 놓아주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건 놀라운 법이에요. 여러분 이런 법이 없어요. 제가 어제 법과 기독교죠. 법과 기독교라고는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테마예요. 예.
미국인 교수, 독일에 있는 교수가 와서 발제를 하고 제가 설교를 했는데, 여러분 이 법과 기독교, 왜 법만 가지고는 세상이 전한 이게 apodictic law라 그래요. 규정이 딱 된 이 법만 가지고는 세상의 폭력을 줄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 폭력을 진짜 줄이는 법은 뭐냐? 그럼 성경의 법이라는 거예요. 그 성경의 법이 뭐냐? 이게 자비의 법이라는 거예요. 은혜의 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마지막 결론은 성령의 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아니면 법은 매이는 건데, 매여야 되는데 매여서 자비를 베풀지 않으면 이 법이 사회의 폭력을 절대로 강하게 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럼 유대인들 법 가운데 이제 그 보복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lex talionis라 그러는데, 여러분 손에는 손, 눈에는 눈. 여러분 얼마나 잔인하게 느껴져요, 그죠? 여러분 이게 잔인한 법처럼 보이죠? 근데 사실은 이 법의 의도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그때 당시에 이 하나님의 법이 얼마나 자비로운 법인지 아세요? 애가 둘이 싸워요. 애가 둘이 싸웠는데 얘가 머리 한번 콱 쥐어박았어요. 근데 이쪽이 이제 형이 와서 이리 와, 너 내 동생 때렸지. 다리를 한 대 걷어차는 거예요. 근데 이쪽 삼촌이 와서 너 내 동생 때려서 다리를 걷어차서 이제는 목을 탁 쳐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이게 escalation 되는 거예요. 점점 더 심하게 나중에는 폭력이 되는 거예요. 우리말로 애들 싸움이 어른 싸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하면 눈에는 눈으로, 눈까지만 하라는 거예요. 무슨 말 이해가 되셨어요? 한쪽 눈을 끌 거다 한쪽 눈만 다치게 하라는 거예요. 다른 데 다치게 하면 안 돼. 눈이 다치잖아요. 그러면 눈만 다쳐야지 눈 주변에 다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약하게 하는 거예요. 보복을 약하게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 성경이 말하는 보복법은 잔인한 게 아니라 폭력을 완화시키도록 하나님이 기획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은혜의 자비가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그때 당시는 보복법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나타나냐 하면 이제는 자비를 베풀어라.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성도 여러분, 추수감사절인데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왕의 희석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 예, 여러분 얼굴에 희색이 도는 거. 여러분 사람 만나는데 여러분 고위직을 만나는데 나를 보면서 얼굴이 환하게 다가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은택인 거예요. 할렐루야. 예. 제가 들은 이야기예요. 대통령 옛날에 그 경제인들을 부르잖아, 그죠? 예, 경제인들 부르면 비서가 꼭 하는 말이 있어요. 비서가 경제인 대통령하고 면담하고 들어갈 때 꼭 하는 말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회장님, 회의하고 나올 때 환하게 웃으세요.
그럼 대통령하고 만나놓을 때, 야, 이렇게 나오면 야, 우리 회사 뭐 하나 터졌다, 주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대통령 만나고 나오면서 기죽어 나오면 저 회사 끝났다. 그러면 주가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선임 회장이 꼭 부탁하는 말이 들어갈 때, 회장님 나올 때는 무조건 웃으세요. 안에 가서 어떤 일이 있건 말건 상관없어. 카메라 잡힐 때 웃어야 되는 거야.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왕의 희색은, 왕이 웃음으로 만나는 것은 여러분 은택입니다. 할렐루야. 성도 하나님을 만나는데 웃음으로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도 얼굴 안 펴시는 분이 계시네. 예. 여러분 넉넉한교회는 웃어야 돼요. 예배 드릴 때도 웃어야 되고 나가서도 웃어야 돼. 하나 둘 셋. 예, 쓱 하는 분은 그래도 이제 조금 나오신 분이고 안 하시는 분은 처음이야. 예, 배움이 빠른 사람이 좋은 거예요. 은혜로운 거니까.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정말로 중요해요. 왕의 은택은, 왕의 웃음은, 왕의 희색은 생명이에요. 여러분 사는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이 날 만나 기쁜 쪽에 딱 한 번만 만나보세요. 여러분 이게 달라진다니까요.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이게 가을에 늦가을 비가 많이 내리면 안 돼요. 예. 우리나라 늦가을 비가 많이 내릴 때 제가 어릴 때 한번 그랬는데 비가 추적추적 자주 내리는 거예요. 자주 내리고 날씨는 좀 따뜻하고, 그러니까 벼가 다 서 있는데 서 있는 채로 싹이 다 났어. 그러면 이거 뭐예요? 예, 누군 좋아요? 누가 좋은지 아세요? 소만 좋아. 예, 이거 곡식은 안 되고 다 잘라갖고 소 여물 해야 되니까 소는 알갱이 있는 거 먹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스라엘은 비가 없어요. 얼마나 뜨거운지 몰라. 근데 늦은 비가 한번 쫙 내리면 곡식이 딱 굵어지는 거야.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얼굴 빛을 비추어서 우리 인생의 노년에 비를 머금는 구름 같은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누구도 예외 없이 점점 더 약해지고 뛰다가 걷다가 걷다가 지팡이 짚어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 마지막에 이 비를 주셔서 주일 예배 걸어서 나오시고 뛰어나오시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예. 그래서 이스라엘의 축복은 다른 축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향하여 얼굴을 드시고 하나님께서 얼굴빛을 너에게 비춰주시기를 비니라. 그래서 평강이 임하기를 원한다. 이게 이스라엘의 축복이에요. 예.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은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풍성한데, 이야, 오늘 먹고 마시고 시작 먹고 집에 가서 설사하면 여러분 그게 지혜겠어요? 그게 명철이겠어요? 아니에요. 풍성할 때 여러분 절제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부를 주셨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힘을 주셨을 때, 성도 여러분, 지혜도 함께 오기를 소망합니다. 지혜가 없는데 주신 칼 아무나 막 휘둘러 가지고 그게 얼마나 불쌍한지. 좀 죄송합니다. 근래 얘기를 들자면 어떤 분의 아버지가 높은 자리에 올라갔어. 초등학교 3학년이 친구한테 쳐놓고 우리 아버지가 누군지 알아? 여러분, 결국 아버지도 날아갔어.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난하고 없을 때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놀라운 권세와 부를 향해서 기쁨으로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을 때는 하나님 주신 사명을 깨닫고 겸손하고 온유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지혜요 명철입니다. 금이 많은 것 갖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이 추수감사절에 가장 중요한 우리 하나님의 지혜의 추수가, 명철의 은혜의 열매가 가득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17절 18절 같이 읽습니다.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방이요 거만은 마음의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여러분, 악한 것을 꾀해가지고 무엇을 이루었다. 여러분, 그거 정말로 소용이 없어요. 첫 번째, 내부터도 불안해. 여러분, 하나님이신 마땅한 것을 받아들이는, 내가 수고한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다 얻어내는 그런 평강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두 번째는 여러분, 받은 것 갖고 또 투자할 줄 알아야 돼. 예. 여러분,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끊임없이 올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누고 베풀고 또 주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속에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루고 난다면 내가 했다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곡식 지어놓고 내가 농사 지었으니까 이렇게 잘 됐지 너는 잘못 지었어. 여러분, 아닐 거예요. 우리 옛말에 농자 천하지 대본이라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왜 그런지 아십니까? 농사를 지어보면 내 의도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계산했어요. 이번에 배추를 쫙 심어가지고 배추 포기당 얼마 잘 큰다. 포기당 이거 팔면 얼마를 할 것이고 이번에는 포기 좀 비싸면 얼마나 수입이 되겠다. 딱 계산을 했는데 그저께 기억나십니까? 15분, 긴 시간도 아니에요. 15분 우박 팍팍 떨어졌는데 농사 다 끝나버렸어요.
그 자란 배추 전부 다 우리말로 쪼가리 쪼가리 다 나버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농자천하지 대본인지 아십니까? 이 일이 하늘에 있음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농자천하지 대본이에요. 농사가 저것보다 더 돈을 많이 번다 그런 뜻 아니에요. 아, 농사를 지어보니 하늘의 뜻이 있구나, 하나님의 섭리가 있구나. 여러분, 이것을 깨달아가기 때문에 농자천하지 대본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교만해서 내가 이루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렇게 아름답게 하나님을 허락해 주셨는데 가끔 목사님들이 그래요. 강 목사, 아, 대단하다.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돼? 그럼 제가 무슨 말을 할까요? 우리 장로님 너무 잘 아시지요? 제가 무슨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닌 걸 너무 잘 알잖아요. 어떻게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하셨어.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 여러분, 겸손은 그냥 정직하면 겸손이에요. 뭐 낮춰서 겸손이에요. 정직하면 돼. 그냥 하나님이 하신 거지 어떤 사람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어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정직하시고 겸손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우리 19, 20절 같이 읽으십시다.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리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성도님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과 함께하는 자는 여호와의 복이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성경을 읽으시고 성경 말씀대로 지혜를 얻어서 여러분 우리 인생의 노년에 여러분 비를 내리는 구름 같은 은혜, 여러분 햇볕 쨍쨍할 때 구름 딱 떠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여러분 기가 막혀요. 여러분 한국에서는 잘 경험 못해요. 유대 광야에 가서 구름 한번 딱 떠보세요. 여러분 이런 천국이 어디 있나 싶어요. 정말로 좋아요. 예, 그 감격 우리 일생에 누려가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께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